조선은 무너지고 있었습니다. 바깥은 서양의 문명이 밀려오고 안으로는 탐관오리와 부패가 백성의 숨통을 조이고 있었죠. 그때 모두가 외면하던 미래를 누군가 먼저 바라봤습니다. 김옥균, 조선의 개혁을 위해 자신을 던진 사내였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죽을 줄을 알고 나라를 구할 길을 택하라. 이 한마디에 그의 전 생애가 담겨 있었습니다. 그는 알았습니다. 변화는 누군가의 희생을 먹고 자란다는 것을. 그래서 그는 목숨을 걸고 갑신정변을 일으켰습니다. 삼 일 만에 무너졌지만 그 삼 일은 조선 역사에서 가장 뜨거운 시간이었습니다. 그가 꿈꾼 나라는 왕과 양반이 아닌 백성이 주인이 되는 나라였습니다. 하지만 시대는 그를 감당하지 못했습니다. 친구는 등을 돌렸고 권력은 그를 내쳤고 민심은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그는 도망자가 되었고 끝내 타국의 땅에서 생을 마쳤습니다. 그의 죽음은 조용했지만 그의 이상은 더 멀리 울려 퍼졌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개혁은 미래를 위해 오늘을 희생하는 일이다.